안녕하세요. 문결의 슬기로운 스포츠 생활의 문결입니다. 어, 제가 영상을 좀 못 올린 지 꽤 됐죠? 좀 사정이 있어서 그랬는데요. 어, 이제부터 영상을 쭉 올리, 꾸준히 올리도록 하겠습니다. 오늘 배워볼 것은 봉 돌리기입니다. 봉 돌리기는 좀 무거운 봉이랑 가벼운 봉으로 할 수가 있습니다. 봉 돌리기는 총 네 가지가 있습니다. 첫 번째는 한 손으로 이렇게 타면서 돌리기, 두 번째는 무한으로 돌리기, 그리고 세 번째는 양손으로 무거운 거 이렇게 돌리기, 마지막은 뒤로 돌리기입니다. 어, 그 네 가지는 차근히 배워볼 건데요. 첫 번째부터 시작하겠습니다. 첫 번째. 자, 첫 번째는 이렇게 시험 보여드릴게요. 이렇게 이렇게 벽, 손을 이렇게 타가지고 도, 돌리는 겁니다. 어떻게 하는지 알려드릴게요. 이렇게 해가지고 이렇게 처음에 뒤로 갑니다. 그 다음에 이렇게 돌려요. 여기까지 돌린 다음에 이렇게, 이렇게 움직이는 힘이 있잖아요. 그 힘 때문에 이렇게 좀 이, 이 각도에서 놓으면은 이게 딱 돌아가요. 돌아갈 때 손을 이 원래 돌린 반대 방향으로 꺾어주면은 그다음 돌아가요. 여기까지 돌아갔으면은 손가락, 손바닥을 탁 펴줘요. 펴줍니다. 그 다음에 딱 캐치를 하면 됩니다. 이어서 하면은 이렇게. 주의하실 게 조금 이 가운데보다 위를 잡으셔야 돼요. 그래야지 딱 가운데에서 잡힙니다. 두 번째. 두 번째는 한 손으로 무한으로 돌리는 건데요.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첫 번째는 한 바퀴를 돌리는 거예요. 한 바퀴는 이렇게 잡으시고 이렇게 이렇게 움, 반 바퀴가 돌아가잖아요. 반 바퀴가 돌아가는데 이렇게 하시다가 이렇게 어, 어, 이 중지를 딱 비켜주시면은 이렇게 돌아가요. 다시 이렇게 했다가 이렇게. 이게 첫 번째고요. 두 번째는 두 바퀴 돌리기예요. 두 바퀴는 이렇게 이 상태, 새끼를, 새끼손가락을 몸 안쪽에다 두고 나머지 손가락은 다 바깥쪽에다가 두는 그립을 잡으시고 이렇게 돌리세요. 이렇게 이렇게 돌리시고 그 다음에 엄지를 바깥쪽으로 최대한 꺾어주시는 거예요. 아, 검지를, 아니 중지를 이렇게 꺾어요. 그러면은 이렇게 되죠. 그 다음에 아까 첫 번째 했던 것처럼 이렇게 잡아주세요. 그 다음에 아까 했던 것처럼 이렇게 이렇게 하면 두 바퀴가 돼요. 보여드릴게요.
이렇게 두 바퀴가 되고, 마지막으로 무한으로 돌리는 건데요. 무한으로 돌리는 것은 아까 첫 번째랑 그림은 똑같고요. 두 번째는 아까랑 똑같아요. 근데 마지막만 달라요. 이렇게 했죠? 그 다음에 다시 새끼, 아, 약지를 이렇게 검지랑 약지랑 같은 부위에 있게 이렇게 한 다음에 다시 새끼로 이렇게 무한을 반복하는 거예요. 이렇게 이렇게 하는 게 두 번째 방법이에요. 세 번째. 자, 세 번째 봉 돌리기 방법은 이렇게 양손으로 무한으로 돌리는 거예요. 이렇게 이렇게 하는 건데요. 어떻게 하는 것이냐면 일단 이렇게 하고 싶은 방향으로 잡아줍니다. 전 왼손으로 잡는 게 편하기 때문에 왼손으로 할게요. 왼손으로 잡고 제가 보는 방향에서 여러분이 보는 방향에선 반, 시계 반대 방향으로, 제가 보는 방향은 시계 방향으로 이렇게 반바퀴를 돌려줘요. 그 다음에 이 상태에서 이 오른손을 꺾어가지고 잡아줍니다. 이, 이 상태로. 이쪽 손이 편하신 거는 이렇게 잡아주시면 돼요. 반대, 반대로. 전 이게 편하니까 이렇게 잡으시고 이 왼손을 놔주세요. 이렇게 놔요. 그다음에 한 바퀴 또 돌리고 이러, 이 상태가 됐죠? 반 바퀴. 그러면은 이렇게 잡아주면 돼요. 그냥 올바른 상태로. 그 다음에 또 돌려주면은 아까랑 똑같은 상태가 나와요. 잡아주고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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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하면은 무한으로 돌릴 수 있게 돼요. 보여드릴게요. 이렇게 무한으로 돌리기. 무한 반복. 한, 한 바, 하나에 한 바퀴씩 돌리는 거예요. 자, 이렇게 하는 게 세 번째 방법이었습니다. 자, 네 번째 방법은 스피드가 중요하기 때문에 이 짧은 봉을 하는 게 중요합니다. 짧은 봉으로 뒤를 돌아서 하는 거예요. 오른손으로 잡고 이렇게 다시 보여드릴게요. 이렇게, 하-, 이렇게 하시죠? 시계 방향으로 이렇게 이렇게 등 뒤에 놔줘요. 그 다음에 이걸로 이렇게 잡아줍니다. 아래로. 그 다음에 이 손을 놓고 이렇게 이렇게 해주시면 돼요. 그 다음에 등 이렇게 해가지고 이렇게 해주신 다음에 이렇게 하는 거예요. 이렇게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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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잡으시고 이렇게 똑바로, 그 다음에 여기를 잡고 놓으시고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.
앞으로 보시면 이렇게 뒤로 놓으시고 잡으시고 이렇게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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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무한 반복할 수 있어요. 이것도 이렇게 하는 거예요. 네 번째, 이 두 가지 봉으로 할 수 있는 기술 네 가지를 설명해 봤는데요. 학교에 가면 인기 짱일 것 같죠? 자, 다 배워봤습니다. 이제 잘 연습하시고 꾸준히 해가지고 인기 짱이 되시길 바랄게요. 감사합니다.